브이제이 A S M R.
네, 어서 오세요. 성함 확인부터 좀 할게요. 네. 성함 확인 되셨고요. 음료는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네. 커피요? 네, 그럼 같이 삼 층으로 올라가실게요. 네. 여덟 손님 삼 층 올라갑니다. Thank you.
네, 커피 나오셨습니다. 오늘 원장님 오시기 전에 제가 베이스 도와드릴 건데 괜찮으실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혹시 어디 가시는 거세요? 아, 백상. 그러면은 배우? 아, 배우분이셨구나. 듣보잡이라서가 아니라 제가 영화나 드라마를 잘 안 봐요. 네. 그럼 기초 먼저 도와드릴게요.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해보고 싶은 캐릭터 같은 거 있으세요? 아, 타짜. 아기라면 그 이진우 배우가 연기한 그 캐릭터요? 아, 별로 안 어울리실 것 같은데. 제가 밑장빼기 장면 친구들이랑 막 따라하고 그랬거든요. 배우님도 그 캐릭터 좋아하시는구나? 아, 이제 베이스 들어가실게요. 이거는 브이아이피죠. 거기 백상에 혹시 그 박유근 배우님도 나오세요? 아, 저 진짜 팬이거든요. 이번 영화 처음에 길에서 춤추시는 거 보셨어요? 완전 미쳤다니까요. 그리고 또 다른 배우 나오시는 분 있으세요? 아, 정은희 씨. 그분 저희 샵 다니시는데 이번에 도깨비 들어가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아, 대학교 때 과 동기셨어요? 아, 대박. 어? 아, 별로 친하진 않고? 아. 아, 이제 베이스 다 끝나셨고요. 조금만 기다리시면 곧 원장님 올라오실 거예요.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원장님 베이스 끝나셨습니다. Thank you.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떻게 해드릴까요? 아, 전지현이요? 아, 네, 예쁘게 해드릴게요. 일단 손부터 닦고, 요새 위생이 중요하니까, 뭐 오늘 처음 가는 거긴 한데, 오늘 백상 가신다고요? 와, 대박. 아, 혹시 어떤 상 후보? 아, 인기상. 강민성 배우랑 같이?
아, 수상 상대가 엄청난 분이시네. 저 민성 배우 저번 작품 봤는데 메소드 연기가 엄청나시더라고. 아, 후보에 박해란 배우도 있어요? 어? 저번에 해랑 배우랑 같이 영화 찍으지 않으셨나? 아, 맞아, 맞아. 처음 공포영화 찍는다고 엄청 무서워했잖아. 아, 혹시 배우도 나오시나? 최애리 배우? 아, 저희 샵 예전 손님이었는데 한번 대판 싸워가지고. 아, 요새 광고 하나 찍- 찍으신다는데 다이어트 약이었나? 아, 빼앗, 빼앗기신 거였어요? 어머 세상에, 어쩌다 그러셨어요? 아, 그러셨구나. 아, 일단 우리 손님 오늘 좋은 결과 있길 빌고요. 일단 메이, 메이크업은 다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어요.